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사는 인생을 딱 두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할 때에 기쁜 날이 많을까요? 아니면 힘들고 고통스러운 날들이 많을까요? 네? 어렵습니까? 질문을 바꾸어서 이렇게 다시 한번 물어봅시다. 우리가 사는 인생을 딱 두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할 때에 우리가 사는 인생은 기쁘고 좋은 인생이다. 아니면 우리가 사는 인생은 힘들고 고통스러운 인생이다. 어느 쪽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전에 어느 책에서 이런 글을 읽은 적이 생각납니다. 한 아기가 엄마 아빠의 축복 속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엄마 아빠의 축복 가운데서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아기는 울면서 태어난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축하와 축복 가운데서 태어나면 기쁘고 즐거워서 싱글벙글 웃으면서 태어나야 될 텐데, 이상하게도 이 아기는 축하와 축복을 받으면서 태어나지만 하늘이 무너져라 땅이 꺼져라 대성통곡을 하면서 태어난다는 겁니다. 이것은 어디 이 아기만의 문제이겠습니까? 그죠? 이 세상의 모든 아기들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 이 작가는 왜 그런가 생각을 해보고 그럴만한 이유가 있구나 답을 얻었답니다. 그건 다름이 아니라 이 아기가 엄마 뱃속에서 박차고 이 세상에 나오면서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이랍니다. 야, 이 큰일 났구나. 앞으로 이 고난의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하나. 뭐 이런 생각에 걱정과 근심으로 대성통곡을 하면서 태어난다는 겁니다. 글쎄요, 정말 아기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태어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런 말이 나오는 이유는 그만큼 이 세상 살기가 힘들고 어렵기 때문이라는 반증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인생을 딱 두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할 때에 기쁘고 좋은 인생이냐 아니면 힘들고 고통스러운 인생이냐 이렇게 물어보면 우리는 대부분 힘들고 어려운 인생, 고난과 환난의 인생 그렇게 답하지 않겠느냐 말입니다. 특히나 이 고난과 환난이 우리의 살 소망까지 끊어지게 만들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의 사형 선고를 받는 것 같은 고난과 환난을 당하게 되면 정말로 인생에 대한 깊은 환멸을 느끼면서 우리가 사는 인생에 대한 평가를 지극히 부정적으로밖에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은 본문 8절과 9절에서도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8절 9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8절 9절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의 일생 동안 전한 복음의 삶을 두고 평가하는데 뭐라고 평가하냐면 지극히 부정적으로 평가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받는 삶이라 그랬어요. 살 소망까지 끊어지는 삶이라고 말했습니다. 마치 사형 선고를 받은 자 같은 삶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에 대한 고백을 이처럼 지극히 부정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복음을 전하는 삶이 즐겁고 행복하고 기쁜 날들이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바울의 생각은 그렇지가 않는 모양입니다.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한 삶이라, 살 소망이 끊어진 삶이라, 사형 선고를 받은 자 같은 삶이다. 한마디로 괴롭고 고통스러운 날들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이 사는 인생을 두고 평가한다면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아마 모르긴 몰라도 우리 역시 예외가 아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역시 사도 바울처럼 힘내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는 삶, 우리 역시 살 소망이 끊어진 자와 같은 삶, 우리 역시 사형 선고를 받은 자와 같은 삶, 그런 부정적인 삶을 살고 있지 않는가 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런 부정적인 삶의 끝자락에서 이리저리 방황하다가 결국 견디다 못해 극단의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통계를 보면 불명예스럽게도 우리나라가 OECD 국가 중에서 이런 부정적인 삶을 견디다 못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이 가장 많은 나라로 선정된 것만 해도 우리들의 삶이라는 것이 그렇게 만만하거나 호락호락한 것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정말로 감사한 것은요, 우리의 선택입니다. 우리도 다른 사람 못지않게 우리의 삶이 부정적이고 고난과 고통과 환난의 연속적인 삶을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스스로의 삶을 포기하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저는 이런 생각 해봤어요. 도대체 우리는 왜 이 부정적인 삶을 포기하지 못하는 것일까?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도 다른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우리에게 주어진 이 부정적인 삶, 고통과 고난과 환난의 연속적인 이 삶을 끊어버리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그 대답 중에 탁월한 대답 하나는 우리가 믿는 교리, 그것을 신앙이라고도 말하지만 어쨌든 간에 우리가 믿는 이 교리, 도리를 따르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대부분 이런 믿음의 교리를 따릅니다. 스스로 목숨을 버릴까 생각하다가도 무슨 생각을 하죠? 삶을 포기하면 안 돼. 스스로 목숨을 버리는 것은 하나님을 배반하는 것이야. 자살은 지옥행이야. 뭐 이런 생각들 때문에 우리들에게 주어진 부정적인 삶, 이 고통과 고난과 환난의 연속적인 삶을 끊어버리지 못한다는 겁니다. 물론 틀린 답은 아니죠. 예. 저도 사춘기 시절에 아이고 그냥 막 죽어버리지 이런 염세를 느낀 적이 있단 말이에요. 그때 그런 선택을 하지 못한 이유 가운데 하나가 자살은 신앙적이지 않다라는 거죠. 자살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살은 지옥행위라는 거죠. 그래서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좀 더 적극적으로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한 답을 얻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부정적인 삶을 스스로 포기하지 않는 이유, 우리가 고난의 삶, 고통의 삶, 환난의 연속적인 삶을 버리지 못하는 이유, 그것은 교리 때문이 아니고 지옥행이 무서워서 그런 것이 아니고 보다 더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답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그게 뭡니까? 교리 때문이 아니고 지옥행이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라면 우리가 이 고난과 고통과 환난의 연속적인 삶을 스스로 버리지 못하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만을 의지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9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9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부정적이고 고통과 고난과 환난의 연속적인 삶을 포기하지 않는 이유는 그 와중에서도 누구를 의지한다고요? 하나님만 의지하기 때문에. 특히나 우리가 의지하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 오늘 성경에서 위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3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속성은 여러 가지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사도 바울이 붙잡은 하나님의 속성은 위로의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기를 택하신 백성들에게 한없는 위로를 베푸시는 분으로 우리가 그 위로를 받기 때문에 그 위로에 감사함으로 우리의 삶을 고통 가운데서, 고난 가운데서, 환난의 연속적인 삶 가운데서도 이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고통과 고난, 환난을 당하는 자들에게 있어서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고난을 당하는 현장, 고통과 환난을 당하는 자리가 너무나도 외롭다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내 편이 되어주는 사람이 없고 오로지 나 혼자서 고스란히 그 고통과 고난과 환난을 당해야 된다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마치 야구 경기를 하는 데 있어서 마운드에 선 투수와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야구를 보시면 중요한 두 사람이 있습니다. 그죠? 투수와 포수입니다. 이 두 사람을 해서 배터리라고 합니다. 배터리, 건전지죠. 힘, 에너지라고 말합니다. 근데 그 가운데 특별히 투수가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투수가 던지는 공 하나하나의 경기의 승패가 좌우됩니다. 그래서 투수는 던지는 공 하나하나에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투수가 집중해서 공을 잘 던진다고 해도 치는 타자는 결국 그 잘 던지는 공을 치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투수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의지해야 합니다. 비록 마운드에서 던지는 것은 나 혼자이지만 나를 도와주고 협력해주는 다른 내야수, 외야수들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그들을 의지하며 공을 던지는 것이 외롭지만 외롭지 않게 공을 던지는 비결이라는 거예요. 투수는 외롭습니다. 그러나 투수가 외롭지 않는 이유는 다른 동료 선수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위로가 투수에게는 힘이 되고 투수가 투수의 자리를 지킬 수 있게 만드는 것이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역시 우리의 삶의 현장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고난과 고통과 환난의 연속으로서 지극히 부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의 삶에 누가 개입을 한다고요? 하나님. 어떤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적극적으로 개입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위로의 하나님이 계시다는 이 확실한 사실을 믿고 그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위로로 새 힘을 얻으며 앞을 향해 전진해 나아감으로 고난을 넘어 감사의 기쁨, 감사의 삶, 이 기쁨의 삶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 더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우리가 위로를 받았다면 우리 역시 다른 사람을 위로해 주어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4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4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여기를 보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위로를 받았다면 우리 또한 다른 모든 환난 당하는 자들에게 우리가 받은 바 위로를 베푸는 것이 마땅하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는 고난 가운데서 고난 받는 자들을 위로하고 위로해 주어야 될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우리는 그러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위로가 있다면 그 위로로서 다른 사람에게 위로를 베풀어야 하는 것이 마땅한 도리인데 아쉽게도 그러지 못한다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로를 베푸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위로를 할 수 있도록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라면 다른 사람을 위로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내가 성령 받고 내가 성령의 사람이다! 방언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성령 받고 성령의 사람이라면 내가 성령으로부터 받은 바 그 위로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위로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도 우리가 받은 바 성령의 위로하심으로 다른 사람을 위로하는 성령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위로할 수 있습니까? 성경은 우리가 위로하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을 언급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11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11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다시 한번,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로하는 방법은 바로 간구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위로의 구체적인 방법으로 간구함, 이 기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다른 사람을 위한 중보 기도는 아주 큰 위로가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중보 기도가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아십니까?
성령께서 하시는 일 가운데 하나가 날마다 우리를 위하여 탄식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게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그 때문에 우리는 성령의 위로하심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역시 성령께서 하시는 그 일을 따라서 날마다 다른 사람을 위하여 탄식하며 기도해야 하는 것이고, 그렇게 할 때에 비로소 성령의 위로하심이 모든 사람에게 넘치게 되는 겁니다. 제가 이번에 여행을 하면서 샌프란시스코에서 당한 자동차 강도를 만난 사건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죠. 그때 제가 엄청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제가 그때 차량 강도 사건을 당하고 패닉에 빠져 있을 때요, LA에 있던 후배가 제게 전화를 했어요. 그 밤에 1시가 됐는데 전화를 했어요. 소식을 듣고. 근데 그 후배가 제게 던져준 첫 말이 이것이었습니다. 목사님, 제가 지금 다른 모든 후배들에게 연락을 해서, 그 밤 1시에, 밤 1시에 제가 다른 모든 후배들에게 연락해서 목사님이 지금 이 위급한 상황을 전달해주고 목사님을 위해서 지금부터 중보 기도를 하라고 했다는 거예요. 제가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그 밤에 패닉에서 깨어났어요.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뒤통수를 맞는 느낌이었습니다. 야, 그래도 내가 목사인데, 나도 기도하면 남에게 뒤지지 않는다고 자부하는데 그 밤에 잠자는 후배들을 깨워서 나를 위하여 중보 기도를 하게 했다. 제가 그 말을 듣고는 회개했어요. 야, 나는 뭘 하고 있냐? 나는 나의 목회 현장에서 나처럼 힘들어하는 교우들을 위하여 얼마나 중보 기도를 했고 또 중보 기도를 하게 했는가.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그동안 내가 한 목회에 대한 부끄러움이 막 되살아나는 겁니다. 지금 생명을 담보로 암과 투쟁하는 교우들이 우리 교회에 몇 명 있는 줄 아시지요? 과연 그들을 위해서 나는 얼마나 중보 기도를 하고 있고 또 그들을 위하여 얼마나 중보 기도를 하게 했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중보 기도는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중보 기도는 힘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 곁에는 우리의 중보 기도로 말미암아 위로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는 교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들에게 다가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우리가 받은 바 성령의 위로하심을 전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회개합시다. 우리 역시 고난과 환난으로 인한 코가 석자이지만 우리에게 베푸시는 이 성령의 위로하심을 생각하면서 나아가 그들을 위하여 중보하며 기도함으로 성령의 위로하심이 내게 임하셨듯이 그들에게도 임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받는 것은 우리가 또한 성령의 위로하심을 받는 통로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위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또 감사할 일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이 성령의 위로하심을 받고 있는 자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했사오니 또한 우리가 받은 바 이 성령의 위로하심으로 나 외에 다른 사람, 연약함에 빠져 있고 또 생명의 촌각을 다투며 위급한 상황에 놓여 있는 사랑하는 교우들을 위하여 중보하는, 그래서 성령의 위로하심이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임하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성령의 위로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